드디어 플래티넘 승격전을 왔습니다. 사실 승격전을 저번에도 한번 했는데 왜 영상을 안 만들었을까요? 그건 바로 0승 3패 꼬라박았기 때문이랍니다.
이야!
아, 지금 라이어 클라이언트 버그가 있는데요? 아, 벌써부터 깨마기.
족같다. 아휴.
1코어 이전 카밀이라 죽지는 않겠네요. 유지력을 믿고 라인전을 다시 진행합니다. 다시 주도권은 저에게 왔습니다.
가만히 있어. 중간이나 가니까.
역시 상성은 상성이네요. 카밀이 아까부터 대놓고 W를 사용하네요. 그럼 저 터져야죠. 지금입니다. 이래서 오른 같은 좆병신 챔을 하면 안됩니다. 지금 메타에선 그냥 라인전 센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제부턴 선체 파괴자와 철거를 통해
뭔데? 아!
스킬이 없어서 그냥 좆됐네요. 제가 죽고 서린이 나오면서 세 번째 판은 승리했습니다. 네 번째 판도 레넥톤, 상대는 트린다미어입니다. 레넥톤은 참 좋은 챔프인 것 같네요. 자크가 갱을 왔지만 저희 팀 킨드레드도 갱을 와줬습니다. 플래시가 없었는지 자크가 역으로 죽고 맙니다. 맛있다. 트리니 스킬 쿨을 계산하고 들어와 봤지만 이미 격차가 너무 벌어져 있습니다. 라인도 제가 유리하고 스펠도 모두 빼냈네요. 라인이 아무리 이래도 귀환하지 않는 건 선을 너무 넘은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분노 채워주고 잡아주도록 합니다. 폭을 먹고 빠지는데 자크가 갱을 왔네요. 상대 미드까지 왔으니 좆됐네요. 하지만 큰 의미 있는 갱은 아니었습니다.
왜 후픽으로 트린을 했을까요? 이 새끼 저한테 왜 그러는 걸까요?
아, 진짜 할 줄 알도 더럽게 없어. 족같은 새끼들이. 개새끼들아.
스킬이 쿨 타임이어서 그냥 안전하게 뒷불 써주도록 합니다. 진짜 이런 top을 왜 봐주는 걸까요? 풀채굴에 포블까지 정말 엄청난 이득을 봐버렸습니다. 트린이 좀 모자라긴 해도 친구가 참 많습니다. 이 스킬이 맞지 않아 좀 위험했으나 우리 미드도 와줬습니다. 얘는 뭘까요? 포탑 먼저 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뭔가 온 것 같습니다.
그만해야지, 임마. 어?
궁이 없어서 시간을 좀 벌어야 합니다. 궁 쿨 타임이 딱 돌았네요. 선혈 포식자도 있어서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0승 2패로 시작한 승격전 2승 2패까지 잘 이끌어냈습니다. 마지막 판도 레넥톤, 상대는 후픽 블라디미르입니다. 견제가 많이 아프긴 하지만 스킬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빠르게 푸시해주도록 합니다. 정글 백업을 가려다가 킬각을 잡아봤는데 유체화를 뺐네요. 엄청 큰 손해는 아니지만 워윅이 top을 뛸 수 있다는 게 좀 걱정이네요. 워윅이 온 것 같습니다. 플래시가 있어도 살기 애매하기 때문에 블라디를 노려줍니다. 다행히 잡아냈네요. 워윅이 혼자 두 웨이브를 밀고 갔고 저는 라인 손해 거의 없이 복귀했기 때문에 블라디미르는 개망했습니다. 블라디 웅덩이가 빠졌기 때문에 다이브 킬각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 다이브 위협을 느낀지 선궁을 박는 블라디미르, 워윅이 올지도 모르니 일단 빠져줍니다.
다시 킬각이 나왔네요. 이때 워윅이 준나게 뛰어옵니다. 플래시도 있으니 람머스가 오기 전까지 시간을 최대한 끌어보죠.
<laughs>
Bottom에서도 더블 킬이 나오면서 게임은 거의 끝난 듯 합니다. 하지만 저도 무리해서 한번 죽었고 코르키가 트리플 킬을 먹었기 때문에 좀 조심은 해야 합니다. 방금 한타 승리 후 홀로 전령을 치고 있는 코르키를 견제하도록 합니다.
뭐야?
그는 도대체 무슨 각을 본 걸까요? 전령을 뺏는 데는 실패했지만 먹는 건 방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친 새끼 지랄로 자빠졌네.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여기서 그만 갔어야 했지만 너무 흥분하고 말았습니다. 야스오까지 죽게 만들었네요. 하지만 저희 원딜이 너무 잘 컸기 때문에 게임은 어느덧 마지막 한타에 들어섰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저희 팀이 다 해결해주네요. 0승 2패로 암울하게 시작한 승격전을 결국 3연승으로 승격에 성공했습니다. 전 시즌은 그래도 플레이로 마무리했는데 골드 1 탈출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엔 한번 다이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응애.
아가!